오늘은 골프 치는 라이언을 만들어 봤어요. 라이언님, 티샷 준비해주세요. 그럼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라이언의 머리를 먼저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줍니다. 잠시 말려두고 몸통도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자세를 잘 생각해서 다듬어 주어야 해요. 약간 구부정하게 자세를 잡고 티샷 자세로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어느 정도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그 다음 흰색 클레이로 배를 만들어 붙여줄게요. 팔도 드라이버를 잡고 있는 모양으로 붙여줘야 돼요. 양쪽 팔을 예쁘게 잘 붙여볼게요. 팔을 자르고 남은 클레이를 뭉쳐서 꼬리도 만들어서 붙여볼게요. 클레이가 마르는 시간 동안 하얀색 클레이를 이용해서 골프공도 만들어줍니다. 이제 라이언의 얼굴도 완성해 볼게요. 주둥이도 붙여주고 코도 붙이고 눈도 만들어서 예쁘게 붙여줍니다. 이제 몸통과 머리를 연결해 줄게요. 몸통의 윗부분을 가위로 약간 비스듬하게 자른 다음 공 위치를 주시하는 모습으로 얼굴을 붙여줄게요. 포즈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가 없는 모습도 너무 귀엽지만 귀도 얼른 만들어서 붙여볼게요. 이제 드라이버를 만들어 볼게요. 얇은 이쑤시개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까만색 마카펜으로 칠해서 잠시 말려둡니다. 드라이버 막대가 마를 동안 드라이버 헤드도 만들어 볼게요. 까만색 클레이로 모양을 다듬고 회색 클레이로 헤드 안쪽을 붙여줍니다. 이제 초록색 클레이로 그린을 만들어주고 골프공을 올릴 티도 만들어 붙여줄게요.
아까 만들어둔 드라이버 헤드를 가지고 와서 흰색 마카펜으로 선도 그려줄게요. 이건 옵션이에요. 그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다음 아까 만들어둔 막대로 헤드를 연결하고 손잡이도 만들어 붙여줄게요. 이제 드라이버를 라이언에게 쥐어줘 봅니다. 그리고 그린에 올려줄게요. 여기에 공을 올려주면 이제 완성이에요. 여기 그린에다가 기념문구 작성해서 선물하면 선물용으로도 최고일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